돌고래 잡아라! 돌핀킥 잘 차고 계신가요? 우리는 출발할 때나 턴을 할 때나 항상 물속에서 돌핀킥을 차게 되죠. 돌핀킥은 접영, 배영, 평영, 자유형 이 네 가지 종목 외에 제5의 종목이라는 수식어가 붙을 정도로 이 전 종목에서 정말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중요한 테크닉입니다. 피나에서 스타트와 턴을 할 때 물속 underwater 돌핀킥은 15m를 넘어가지 못하게 규정을 해놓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돌핀킥은 아주 빠른 속도를 낼 수 있는 테크닉인 거죠. 50m 시합 경기를 보면 15m 돌핀킥을 차고 나온 순서대로 거의 결승 지점까지 순위의 변화가 없을 정도로 이 돌핀킥 테크닉은 아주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선수 시절 2009년도에 50m 24초 03으로 한국 신기록을 계속 갱신하고 또 갱신했는데요. 2004년도 25m 숏코스 세계 월드컵 수영선수대회에서는 23초 7이라는 기록으로 한국 신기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세계 대회에 나가면 마이클 펠프스하고 옆레인에서 시합을 뛰어본 경험도 있고, 물론 예선전에서 붙었기 때문에 마이클 펠프스가 페이스 조절을 많이 했겠죠. 물론 제가 졌습니다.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제 스타트 돌핀킥 15m 기록은 선수 시절 때 4.9초였습니다. 15m를 통과하는 기록이 4.9초였는데 스타트를 했을 때 그 당시에 박태환 선수가 제 엉덩이 정도에서 이렇게 나오게 됐었습니다. 그 정도로 제가 돌핀킥이 빨랐고, 박태환 선수가 돌핀킥 좀 알려달라고 여러 차례 얘기를 할 정도로 돌핀킥에 대해서는 제가 아주 정말 정말 자신 있는 테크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알고 있는 돌핀킥에 대한 커리큘럼과 알고리즘은 세계 무대에서도 먹힐 만큼, 최정상 무대에서도 먹힐 만큼 좋은 방법이었고, 실제로 그런 좋은 기록이 나왔었고 자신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믿고 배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전 영상에서도 제가 말했듯이 일반인 돌핀킥과 선수 돌핀킥, 일반인 영법, 선수 영법은 따로 구분되어 있는 건 아닙니다. 선수니까 저렇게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 있으실 겁니다. 선수처럼 하고 싶어 하면서 선수니까 할 수 있는 거고 나는 할 수 없다 라는 그런 자신의 그런 한계점을 미리 정해놓고 시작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일반인들은 선수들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훈련 시간이 적기 때문에 선수들만큼 빠른 기록이 나올 순 없습니다. 빠른 기록은 절대 나올 수가 없지만 비슷한 영법은 충분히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일반인들도 정확한 커리큘럼과 알고리즘을 알고 그걸 개선시켜 나가면 충분히 비슷한 영법이 나오면서 점점 본인의 기록도 좋아질 거라고 저는 확신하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4명의 학생, 제가 지도하고 있는 4명의 학생 제자와 저의 물속 영상 돌핀킥을 비교하면서 분석을 해볼 건데요. 지금 나는 어디에 해당되고 있는지 생각하시면서 보신다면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본인의 영상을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꼭 찍어서 모니터링 하시는 걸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수영을 발전시키는데 엄청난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영상을 처음 볼 때 엄청나게 충격을 받으실 건데 미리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것과 실제 하고 있는 폼이 너무 달라서 분명히 깜짝 놀라실 겁니다. 그리고 충격을 분명히 받게 되실 겁니다. 자, 그럼 비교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Let's go! 지금 영법교정반 1회 무료체험 수업 이벤트 중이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비교 분석을 하기 전에 물속 돌핀킥 강화 훈련을 알려드리면서 물속 돌핀킥을 어떻게 차야 빠르고 효율적이게 차는 건지에 대해서 확실한 임팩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킥판을 쭉 깔아주시고 한 6개에서 8개 정도는 겹쳐서 영상처럼 쌓아서 이 벽 쪽에 밀리지 않도록 깔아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양발을 가지런히 이렇게 모아주시고요. 두 번째는 뒤꿈치를 살짝 벌려서 엄지발가락을 붙여주세요. 사진처럼 발등 옆면이 판에 닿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 발등 옆면이 킥판을 눌러줄 때 이 발등 옆면이 닿아야지 물을 눌러주는 그 면적이 넓어지기 때문에 많은 추진력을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발등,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친구처럼 누르면 안 되는 거예요. 발등 옆면이 아니죠? 발끝이 세워졌죠? 발등 안쪽이죠. 그리고 이렇게 눌러주면 안 좋습니다.
그리고 양팔을 머리 위로 쭉 곧게 뻗어주시고 streamline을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이마는 바닥에 이렇게 붙여줍니다. 이마를 들어서 머리를 앞을 보고 하게 되면 훈련 효과가 떨어지게 되니까 이마를 꼭 바닥에 붙여주시면, 턱을 살짝 당기시고 이마를 바닥에 붙여주시면 됩니다. 하나의 발을 접어 올려주고 둘의 발을 눌러주는 겁니다. 하나의 upkick, 둘의 down kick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Upkick을 할 때도 down kick을 할 때도 무조건 엄지발가락은 붙어 있어야 하고 뒤꿈치는 벌어져 있어야 합니다. 엄지발가락을 풀로 붙여놨다고 생각하고 upkick, down kick을 할 때 무조건 그 저항을 이겨내면서 엄지발가락이 꼭 붙어 있어야 합니다. 꼭! 무조건 꼭! 그리고 upkick 시에 발을 굽히는 각도는 약 65도, 65도를 기준으로 하시고 플러스 마이너스 60도가 되던 70도가 되던 플러스 마이너스 5도 정도는 개인 편차를 둔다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네덜란드 국가대표 코치 폴 버겐이라는 되게 유명한 코치가 있는데 그 코치분한테 1년 동안 수영 유학을 할 당시에 팀에서 돌핀킥 추진력 측정을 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돌핀킥 가속력을 측정하는 건데요. 그때 물속 돌핀킥을 찰 때 upkick과 down kick을 할 때 언제 가속력이 더 나오는지, 그리고 upkick을 몇 도의 각도로 접었을 때 가속력이 더 생기는지를 실험해 보았습니다. 그 실험에서는 upkick 시 접는 각도를 30도부터 90도까지 다양한 각도로 실험이 이루어졌는데요. Upkick을 할 때 65도 정도로 접어 올려주고 그리고 눌러주는 down kick을 반복했을 때 앞으로 나가는 가속력이 올릴 때도 내릴 때도 upkick과 down kick에서 꾸준하게 가속력이 끊기지 않고 계속 이어진다는 게 이 실험 분석의 결과였습니다. 제가 실제 돌핀킥을 다양한 각도로 실험을 해봤는데 약 65도로 기준점을 두고 했을 때 upkick과 down kick의 흐름이 매끄럽게 연결이 되면서 이 down kick에 대한 가속력이 극대화되고 upkick을 올렸을 때 추진력이 끊기지 않고 계속 이어지는 걸 저 또한 느꼈고, 그리고 사람들마다 힘과 유연성, 발 길이 등 이런 것들이 다 다양하고 다르기 때문에 약 5도, 65도를 기준점으로 두지만 한 플러스 70도, 마이너스 60도 정도, 65도 기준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5도 정도는 개인 편차를 두시면 좋을 것 같다. 그리고 그 안에서 나에 맞는, 내가 찰 수 있는 최적의 각도를 찾아내는 게 가장 좋다라는 게 결론입니다. 그리고 돌핀킥 추진력이 10점 만점이다. 10점 만점의 추진력을 얻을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한다면 다운킥을 찰 때 약 7 정도 추진력이 나오고 업킥을 찰 때 약 3 정도의 추진력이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즉 업킥에서도 추진력을 가져갈 수 있는지와 없는지가 돌핀킥의 추진력을 이어나가는 키포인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다운킥은 아주 많은 추진력을 얻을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 다운킥을 찰 때 추진력을 얻지 못한다면 그냥 게임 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운킥의 추진력은 당연히 가져가야 하는 이 전제를 깔아두고 이 업킥의 추진력을 얼마나 내가 가져갈 수 있는지가 키포인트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업킥에 대해서는 지금 설명을 드렸고 다운킥에 대해서 설명을 간단하게 드리겠습니다. 자, 다운킥은 그럼 어떻게 차는 게 좋은 건지, 다운킥을 찬다고 말은 많이 하지만 정확한 표현은 눌러준다, 다운킥을 눌러준다가 맞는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발등으로 아주 빠르고 아주 강하게 무릎이 다 펴질 때까지 꾹 꽉 눌러주는 게 다운킥의 포인트입니다. 그럼 언제까지 눌러주는 게 좋냐? 수영은 내 몸을 앞으로, 내 몸통을 앞으로 빠르게 이동시키는 게임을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기준은 어디까지 눌러주고 어디까지 올려주느냐, 이 기준은 내 몸통이 기준점이 돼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 내 몸통의 기준을 두고 높낮이가 업킥 다운킥의 높낮이는 5대5 비율로 업킥 5, 다운킥 5, 올려주는 거 5, 내려주는 거 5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쉽게 생각하면 발등과 발바닥으로 부채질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5대5의 비율로 움직여 up down이 이루어져야지 정확하게 가운데로 추진력이 모아지면서 내 몸통으로 추진력이 쭉 모아지게 되고 앞으로 쫙 나가게 됩니다. 5대5의 비율로 up down을 하지 않고 혹은 6대4 혹은 7대3으로 이렇게 up down을 하게 되면 추진력이 몸통이 아닌 다른 곳으로 이렇게 분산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몸통으로 오는 추진력은 상대적으로 작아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반인들이 가장 많이 실수를 하고 있는 이 접영 돌핀킥, 물속 돌핀킥에 대한 그런 궤적에 대해서 설명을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다운킥을 찰 때 뒤로 밀어서 차라고 배우신 적이 있고 지금 그렇게 차고 계신다면 당장 스톱하시고 바로 위아래 up킥, 다운킥을 위아래 수직으로 하는 방향으로 당장 바꾸세요. 뒤로 밀어주는 킥이 제가 지금까지 설명해드린 밑으로 눌러주고 위로 올려주고 수직으로 움직이는 방향으로 차는 것보다 뒤로 밀어주는 킥이 더 빠르다면 제 손에 장을 지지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신을 가지고 알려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정확한 이유를 설명해드리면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꼭 실수를 하시는 분들을 말리고 싶습니다. 진심입니다. 몸통을 기준으로 두고 발은 위아래로 5대5로 수직 방향으로 움직여줘야지 물의 방향은 뒤로 밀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몸통으로 추진력이 모아지게 되는 거고 더 빠른 추진력을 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혹시 뒤로 밀어 차라고 알려주는 사람이 있다면 한번 물어보세요. 뒤로 밀어서 차면 어떤 점이 좋은 건지, 또 수직으로 차는 것보다 어떤 장점이 있어서 뒤로 차라고 하는 건지 명확한 근거와 이유를 한번 설명해 주라고 한번 해보세요. 명확한 근거와 이유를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은 아마 단 한 명도 없을 거라고 봅니다. 왜냐면 돌핀킥은 수직으로 up down을 하는 것보다 더 빠른 궤적은 없기 때문이죠. Up down 수직 궤적과 이 up킥 65도 각도 정말 중요하니까 꼭 기억해 주세요.
자, part.1은 이쯤에서 마치면서 이 돌핀킥 지상운동 순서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킥판 6장에서 8장 벽에 밀리지 않게 쌓아준다. 둘째, 양팔을 쭉 뻗어 streamline을 만들고 턱을 당겨 이마를 땅에 대어준다. 셋째, 엄지발가락을 모아주고 뒤꿈치를 벌려주고 upkick, downkick을 반복한다. 넷째, upkick은 약 65도 각도로 접어 올려준다. 다섯 번째, downkick은 꾹 밑으로 눌러준다. 이때 가슴을 동시에 밀어주는 겁니다. downkick을 꾹 눌러줄 때 가슴은 앞으로 밀어주게 됩니다. 자, 그럼 엉덩이는 자동으로 위로 올라가게 될 것입니다. 여섯 번째, 엉덩이를 일부러 올리려고 하지 마세요. 엉덩이를 일부러 올리려고 하게 되면 무게중심은 뒤로 가게 됩니다. 일곱 번째, downkick을 할 때 발등 옆면, 발등 바깥쪽 옆면이 닿아져야지 물의 면적을 많이 누를 수 있는 면적이 나옵니다. 그래서 downkick을 할 때는 발등을 옆으로 돌려주는 겁니다. 자, 여덟 번째, 쉬지 말고 upkick, downkick을 연결해 주는 겁니다. 자, 초보자는 10회씩 5세트, 중급자는 20회씩 5세트, 상급자는 30회씩 5세트, 선수들은 40회씩 5세트. 횟수와 세트는 숙련이 되면 조금씩 늘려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잠시 후 파트 2에서는 제가 지도하고 있는 그 4명의 제자와 저의 돌핀킥을 비교 분석했는데, 이 upkick과 downkick을 6가지 동작으로 나눠서 비교 분석을 했습니다. 왜 돌핀킥이 빠른지 느린지 이 5명의 돌핀킥 유형을 이 부분 동작으로 비교를 한 걸 설명을 들으시면 아주 재미있을 겁니다. 그 안에 답이 다 나와 있습니다. 해답이 설명 안에 다 나오게 될 겁니다. 나는 어디에 1번과 5번까지 중에 어떤 유형에 해당되는 돌핀킥을 차고 있는지 한번 같이 보시면 상당히 재밌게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 파트 1에서 들은 설명 잘 기억해 주시면서 파트 2로 빨리 넘어오세요. Let's go!